이 더블 넥서스 썰은 그때 케이티 막 들어가서는 아니었고 로스트 템플 그 시절 그 사인용 맵 그 개 저그 맵 그 앞마당 나가면은 그 센터로 나가는 방향 세 갈래로 갈라져 있는 맵 있거든요. 루나 말고 완전 옛날 맵이에요. 레가시 오브차 그 시절 라이벌리 라이벌리 막 그때부터 저는 더블 넥서스만 하던 그런 시기라 그냥 그 당시 분위기가 그랬어요. 야, 더블 넥서스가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데? 얘도 야 이게 지금 심시티가 안 되는데 뭐 심시티 더블 넥서스를 하는 사람도 많이 없었고 저는 막 어떻게든 막 꾸역꾸역 미네랄 막 붙여가지고 캐논 짓고 건물 짓고 막으면서 했었는데 그냥 진짜 소위 그냥 다 병신이라 그랬어요 다. 어, 야 이 새끼 또라이 새끼라고, 게임 이상하게 하는 새끼 하나 있다고 다 그랬어요. 그 심지어 제가 그 더블 넥서스뿐만 아니라 그 가스 먼저 짓고 하는 플레이를 막 하기도 했었거든요. 그 당시 초창기 때. 도경영이 그때 유명한 선수였잖아. 대회에서도 많이 만났었어요. 제가 그때 들은 얘기로는 그 도경영이 그랬나 누가 그랬나 그런 얘기를 했대요. 야 저기 이상한 토스 있다고 또 한번 해보라고. 그래서 연습을 나랑 잘 안 하려고 그랬어 사람들이. 왜냐하면 나는 내 연습이 되거든요. 그 사람들은 나 만났을 때 내가 그런 플레이 하면은 싫어했어요. 다른 토스들은 그렇게 안 하니까 연습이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을 거야. 그러니까 그 당시는 어떤 분위기였냐면 제가 로스트 템플에서 더블 넥서스를 하잖아요. 백 판을 해요. 한 판 정도 이겼나? 왜 그런 줄 알아요? 심시티가 너무 잘 안 되니까 아, 저글링이 다 뚫렸어. 그 당시 심시티라는 개념, 그러니까 나도 이 심시티라는 단어도 모르고 그냥 어떻게 하면 이게 막 이걸 막을 수 있을까 그 생각에만 한 거야. 어떻게 하면 저글링을 막을 수 있을까 했는데 뚫려. 아, 요렇게 해보자, 뚫려. 아 저렇게 해보자, 뚫려. 아 그럼 다르게 해보자, 뚫려. 뚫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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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려. 계속 끝도 없이 뚫려, 뚫려. 끝도 없이 그냥 뚫려, 뚫려야. 그 플레이만 이 년을 넘게 했다니까. 근데 정말 운 좋게도 그거를 어떻게든 내가 성공을 하면, 제가 좀 다른 선수들이랑 좀 다르게 하고 싶다는 마인드도 좀 있었거든요. 어떻게만 성공을 해서 정립을 시키면 진짜 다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우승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진짜 생각 하나로 했던 것 같아. 그 생각 하나로. 지금 그렇게 하라 그러면 못해요. 그 당시 내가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. 나 지금 그렇게 하라 그러면 못해.
날라 밑줄 일원님 별풍선 한 개 나있다. 완성이 언제예요? 어느 맵?
어느 정도의 완성은 그 당시 로템에서도 했어요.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. 근데 본격적으로 사람들한테 이제 알려지고 뜬 게 방송 경기에서 뜬 거지. 음. 첫 방송에서 아마 내가 포비든, 제가 포비든 존에서 박현준이라고 있는데 형인데 노질럿, 커세어 리버, 다크아칸, 뭐 하이템플러 요런 조합으로 한번 이겼던 경기가 있을 거야. 그런 경기가 있어가지고 그때 떴죠. 야, 이게 도대체 무슨 경기냐? 프로토스가 노질럿으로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? 그때 질럿을 뽑았나 안 뽑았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상군 뭐 질럿들하고는 거의 안 뽑았으니까 노질럿으로 뭐 이길 수가 있어 뭐 이런 얘기 했던 기억 나거든요. 거기서 이제 많이 알려지지. 개척시대는 완전 이제 내가 그 수비형 토스에 대해서 정립을 시키고 난 뒤라 어, 그때는 수비력이 엄청 나, 났었지. 그러니까 지금 막 이제 저그랑 할 때 투포지 막 돌리고 그러잖아요. 그게 그 당시 로템에서도 그 유행을 했었어요, 잠깐. 어, 앞마당 먹고 투포지 돌려가지고 한 방 나가는 거. 그래서 한방토스 임성춘이라는 소리가 그때 있었고, 기온 패트리도 그때 투포지 돌리고 막 그랬었어요. 업그레이드 빨 받고 한 방 모아서 나가서 그 한 방으로 끝내는, 진짜 오래됐지. 막 십팔 년 막 이 정도 됐지. 십구 년 막 이렇게 됐지. 예. 근데 저도, 저도 그때 투포지 돌리면서 저는 그 당시 공일업이랑 방업 안 누르고 항상 쉴드 눌렀었어요. 쉴드가 건물도 업그레이드가 되니까. 그래서 저는 방업보다 쉴드 누르고 쉴드 누른 다음에 방업을 눌렀어요. 그래서 기억이 나. 그러니까 투포지가 막 지금 뜨는 건 아니고 아주 옛날에도 있었어요. 이제 더블 넥서스가 완전히 정립되면서 제가 이제 저그 더블 넥서스 이후에 다 뚜깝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근데 변은종도 그 당시에 좀 잘했었는데 그때 제가 더블 넥서스하고 공일업 발업 질럿을 그걸로 저그 진짜 다 뚜깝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변은종, 당시 변은종이 그 에스엑스 그 또 에이스였던 또 시절이 있어가지고 그 은종이가 그랬었거든요. 그때 리플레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이거 도대체 어떻게 막냐고. 그러니까 한 번 당하면은 다음에 대처해서 막는 이, 이 플레이에 대해서 그 막는 빌드를 연구해온 게 아니라 또 당했었어요. 어, 리플레이 없었을 때. 제가 더블 넥서스하고 공일호 발업 질러 나가면은 그걸로 피해 입히면서 마, 맞춤 운영으로 가면 다 똑같았었어, 그 당시. 음. 근데 이제 리플레이 나오면서 빌드가 완전히 밝혀지고 다른 사람들 다 똑같이 따라하고 저거는 해법 찾은 거지. 그러니까 리플레이만 없었으면 아씨 나는 아씨 오 년은 더 갈 수도 있었어. 뜨반. 리플 때 내가 지금 더블 넥서스 나오다가 이 얘기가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냥 또 이어서 하자면 리플레이 때문에 조졌어. 리플레이 때문에 조졌어. 씨. 리플레이만 안 나왔어도 오 년은 더 갔어. 그래서 우리가 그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.
어, 주작 때문, 조작 때문에 수명이 단축됐다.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. 근데 그거와 별개로 저는 리플레이가 나와가지고 수명이 약간 좀 단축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스타크래프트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라 전략이 너무 중요하잖아요. 너무 중요하잖아. 리플레이 없을 때는 어떤 빌드를 쓰지? 당했는데 그 다음에 또 당한다니까? 몰라요. 빌드가 어느 시점에 오는지. 또 당해요, 정말. 그러니까 전략이 너무 중요한 거야. 전략을 잘 짜는 사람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. 예전에 리플레이 없을 때 여러분들 했을 때 알죠? 음. 은종이가 그랬다니까 나한테. 변은종이. 야 미나, 그거 도대체 씨, 뭐지 일업 발업 질러 도대체 어떻게 막아야 되냐고. 심지어 걔는 여러 번 당해봤었어. 아니 씨, 분명히 질러 발업 나올 거 예상을 했는데 타이밍이 너무 빨라서 막을 수가 없다고. 그러니까 아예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로 막 휘둘리면 거의 게임 끝난 거나 다름없잖아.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 그걸로 휘둘려서 그냥 유불리가 생기면 끝나잖아. 그러니까 내가 전략을 좀 잘 짜는 선수였으니까 이득을 많이 봤었지. 스타에서는. 전략만 좋으면 먹고 들어가니까 일단. 근데 리플레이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씨, 이거를 뭐 다 대처하고 이제 뭐 빌드 똑같이 심지어 심, 그 심시티도 똑같이 하고. 음, 저는 심시티도 사실 그 당시 가장 잘했었고 전략도 좋았었는데 이게 모든 걸 이제 공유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리플레이가 나오면서 이제 보통 뭐랄까 그러니까 우리 팀 애들이랑 공유를 하면 괜찮은데 나랑 같은 종족을 하는 애들이랑 다 공유가 되는 거지. 그리고 내가 어떤 좋은 빌드를 만나면 저그한테 좋은 빌드를 만들었으면 모든 저그가 이제 해법을 찾는 거예요. 그러니까 리플레이가 수명 단축시킨다 한몫했어. 물론 요즘에는 거의 모든 게임들이 다 리플레이가 있는 그런 시대인데 당연히 옛날과는 완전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뭐 십오 년 전, 이십 년이랑 당연히 바뀔 수밖에 없으니까. 근데 스타만큼은 전략이 너무 중요해서 리플레이가 난 나오면 안 됐음, 나왔으면 안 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예요. 좀 더 뒤, 뒤에 나왔어야 됐어. 그 리플레이에 대해서 난 너무 안 좋게 생각해. 아, 뜨발.
예전에 스타리그 프로리그 경기 때 자기가 따로 리플레이 챙겨갈 수는 없었어요. 그 저작권이 다 방송국 쪽에 있기 때문에 따로 가져갈 수가 없었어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도덕책이 좀 더 발전해야 된다고. 그건 뭔 소리죠? 리플레이가 없었으면 그치. 게이머들 개인 화면이 더 어, 중요하게 여겨졌지. 그랬을 테야 아마.